아, 존경하는 우리 애국세력 여러분, 특히 우리 군의 선배님들, 여기는 제가 군에 있을 때 직접 지휘관으로 모시고 배운 귀한 선배님들도 계십니다. 요즘 며칠 동안 저는 정말 군인으로서 너무나 자존심이 상하고, 예, 정말 이렇게까지 되었느냐, 아주 자괴심을 많이 가졌습니다. 여러분, 저는 뭐 전역 이후부터 문재인 정권 오 년 동안 내내 우리나라의 각 분야가 다 썩었고 무너졌다고 저는 계속 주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군만큼은 그래도 기강이 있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여러분 대통령께서 계엄령을 얼마나 고민 끝에 용단을 내렸겠습니까? 저는 그 과정에도 저는 조금 불만이 있습니다. 그런데 계엄령을 시행하는 우리 군이 계엄사령관 인원부터 밑에 삼성장군, 투스타, 원스타 대령에 이르기까지 정말 가관입니다. 여러분, 계엄령은 우리 군에 있어서 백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하는 전쟁을 대비하는 것과 똑같이 평시에 가장 중요한 임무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합참에서 작전본부장을 할 때도, 연합사에서 작전참모차장을 할 때도, 연합사는 계엄에 관여를 안 하지만 항상 정말 계엄은 언제 선포가 되어도 완벽하게 시행할 수 있도록 매년 훈련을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보니까 정말 이거는 군대도 아닙니다. 계엄사령관 인원부터 군인이 무슨 그렇게 말이 많습니까? 나는 명령에 따랐다. 그러면 끝입니다. 그런데 군복을 입은 놈들이, 여러분 군인은 사생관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나라를 위해서 언제든지 목숨을 바치겠다는 게 군인입니다. 그거 아니면 뭐가 있습니까? 그리고 군의 생명은 상명하복입니다. 군의 통수권자인 대통령의 명령도 제대로 이행 안 하는 놈은 이건 군인이 아닙니다. 즉각 이놈들은 군법회의에 다 넘겨야 됩니다. 여러분, 강등시켜야 됩니다. 장군 박탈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병신 같은 놈들은 자기 임무 수행도 못하고 야당의 꾀임에 빠져서 신문, 방송, 심지어 유튜버, 좌파 유튜버에까지 나와서 질질 짜고 <laughs> 모든 것을 다 불고 있습니다.
왜 이런 상태가 됐느냐? 여러분, 우리 계엄령은 지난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을 이어서 여러분 최규하 대통령 때 오일팔 천구백팔십 년 때 계엄령이 확대된 것 이후로 사십오 년 만에 선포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 바꿔서 말하면 사십오 년 동안 이 나라 정부는, 이 나라 정권은 계엄령이 있을 만한 때를 전부 모른 척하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대통령의 말씀대로 국가 반역 세력이 얼마나 있습니까? 음. 왜 그대로 뒀습니까? 저는 검찰에 묻습니다. 여러분, 이재명 같은 더불어민주당의 간첩 박선원이 같은 간첩 혐의가 뚜렷하고, 여러분 천안함 사태, 뭐 사드 사태 때 계속 나온 괴담, 이런 놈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런 것은 왜 수사를 안 하면서 대통령, 현직 대통령인데, 예? 체포라니요. 여러분, 이거 이번에 대통령이 직무 회복하면은 정말 이거는 엄정하게 다스려야 됩니다. 여러분, 언론 싹 바꿔야 됩니다. 여러분, 언론은 이미 언론 노조가 단일 노조입니다. 조중동 여러분 보지 않습니까? 모든 방송 보지 않습니까? 모든 분야에 이렇게 암적 존재로 왔는데 모두 모른 척했습니다. 지금 박찬대 이놈 국회에서 대통령을 향해서 이야기하는 거 보십시오. 잡범이라도 그렇게는 못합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 교육이 무너진 지 오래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 중에 자유민주주의를 신봉하지 않고 좌파 이념에 젖은 자녀가 있으면 그건 그 부모가 잘못입니다. 교회에 다니는 장로라 직분자로서 그 자녀들이 좌파 노련한다면 자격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상태를, 지금 현 상태를 대한민국의 위기가 아니라고 판단하시는 분들 정말 잘못된 겁니다. 우리는 지난 거의 한 오십 년간 좌파의 거짓 선동에 계속 속았습니다. 이천이 년 호선이 미선이 사건 그렇습니다. 이천팔 년 광우병 사태 그렇습니다. 이천십육 년 천안함, 이천십사 년에 세월호, 이천십육 년에 사드, 가장 최근에 이천이십이 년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까지 전 세계가 아니라는데 우리는 속아 넘어갔습니다. 여러분, 후쿠시마 방류 때문에, 오염수 방류 때문에 일조 오천억 세금을 써가지고 삼만 번 이상 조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방사능 측정기에 아예 그 중에서 구십구 점 오 퍼센트는 측정기에 나오지도 않습니다. 이걸 이야기해도 왜 거기에 속습니까? 우리 대한민국 교회에 저는 꼭 당부합니다. 지금 이 시기야말로 여러분, 대한민국 교회는 이것을 영적 전쟁이 아니라고 여기시는 겁니까? 저는 공산주의, 독재주의, 북한, 종북, 친중, 반미 세력은 이건 영적으로 우리가 싸워야 하는 마귀 사탄이라고 보는 겁니다. 국민들 중에 정말 여기에 속아서 넘어가는 분들은 우리가 부지런히, 지금 우리가 그런 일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부지런히 해서 다시 우리 편으로 끌어들여야 되지만, 여러분 그렇지 않고 이념으로 신념으로 뭉친 이런 사람들은 싸워야 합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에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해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했습니다. 왜 하나님께 복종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때에 전 온 국민이 야단인데, 저는 어제 주일날 씨티에스, 씨비에스를 비롯해서 C채널 각 예배 실황을 무슨 말씀을 하는지 다 봤습니다. 여러분, 이 상황에 대해서 전혀 말이 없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거 일제시대 때 신사참배한 거하고 무엇이 다릅니까? 저는 하나님의 씨씨티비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우리의 모든 행위는 신앙인으로서는 하나님의 씨씨티비에 다 잡힙니다. 여기 계신 존경하는 우리 선배님들, 여러분의 화양연화 꽃다운 시절이 어딥니까? 저는 감히 말씀드리는데, 제가 군생활을 했던 때로 아니요, 군생활 이후에 저는 군생활 전역하면서 내 제이의 인생은 세상 일 맞게, 맞지 않겠다, 하나님께만 올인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목사님 옆에 와서 이 광화문 애국세력 예수한국 복음통일을 위하여 뛰고 있는 이때가 저는 제 인생의 화양연화라고 봅니다. 여러분, 저보다 훨씬 더 멋진 인생을 살면서 사신 선배님들이라도, 여기 오신 모든 분들이라도 지금 이, 이 시간을 가장 하나님 앞에서, 또 우리 조국 앞에서, 국민 앞에서 가장 가치 있고 가장 투자할 시간이라고 참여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알버트 아인슈타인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국가가 망하는 것은 악한 사람들에 의해서 망하는 것이 아니라 악한 사람들을 보고도 무시하고 외면하고 방관한 선한 사람들 때문에 망하는 것이다 했습니다. 여러분, 이 말, 이 말은 히틀러에 속아서 히틀러를 총통으로 만들어서 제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키고 유태인만 육백만을 학살한 독일 국민에게 부르짖은 외침입니다. 저는 이 외침을 지금 우리 교회, 우리 목사님들, 우리 장로님들, 우리 군 출신 선배님들, 모든 우리 재향군인회원들, 제대로 생각을 가지신 국민들에게 꼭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